안녕하세요. 지금 택시 아닌데 <clears throat> 한 십 분 남았는데 내리기 전까지만 하겠습니다. 공항 가는 길인데요. 한 십 분 정도 더 걸립니다. 많이들 들어와 주시네요. 자주 키도록 하겠습니다. 면세점 꼭 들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냥 두 번이나 보내시네요. <laughs> 제발 읽어줘. <laughs> 우리 오천이 형이 빨리 몸이 나을 수 있도록 좋은 선물 사가도록 하겠습니다. 곧 콘서트니까 콘서트 때 봐요, 여러분. 콘서트 때 봐요. 아, 차가 너무 막히네요. 차가 너무 막힙니다. 그래요, 오늘 갑니다. 오늘 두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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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로 갑니다. 아, 맞다. 곧 수능이죠, 여러분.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 거야. 일단 뭐 잘 보든 못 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또 수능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지만 그동안 준비하신 거 힘내서 잘 마무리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두바이 두를 다녀오겠습니다, 여러분. 바이바이.
아까 너무 짧게 한 것 같아서 저 옆방이에요. 그냥 잠깐 인사나 드릴 겸. 머리가 바뀌었다기엔 그냥 흑발을 한 것일 뿐. 그쵸, 피곤해 보이죠? 이게 쌍꺼풀이 엄청 계속 생기네, 요즘. <laughs> 뭐 하세요?
안녕하세요. <laughs> 보자.
<laughs> 뭘 먹는 거야?
보자 보자.
어디 보자. 딱히 막 엄청 피곤하진 않은데 그냥 뭔가 잠을 되게 불규칙하게 자서 그런지 쌍꺼풀이 안 없어져요.
진우야, 너 잘생겼다.
갑자기?
<laughs>
자야도 잘생겼으면서. 그냥 오늘 대기가 좀 있어서 심심해서 켜봤어요. 평양은 사탕을 먹은 것 같아요. I miss your red hair. Same here, but actually it's a little bit hard to do it often, so get back to my black hair. 그쵸, 평양은 잘생겼죠. 엠비셔스 다 같이 라방해줘. 음, 되면은 바로 할게요. 검정머리가 더 낫지. 아, 쌍꺼풀 안 없어지네, 이거. 쌍꺼풀 안 없어져요. 제 친구가 많이 좋아해요. <laughs> 본인도 좀 좋아해주세요.
뭐 안 합니다. 그냥 대기 중이에요. 대기 중. Safe flight, my boo. Thank you. 준우야, 왜 부르니? Come to Australia. Australia sounds great. 저희 엄마가 오빠 엄청 좋아. 어머니 감사드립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, 어머니. 음, 오늘 두, 오빠 두바이 덥다는데 반팔 챙겼어요? 음. 반팔만 챙겼어요? 반팔 몇 개만 좀 챙겼어요. 저희 엄마가 오빠랑 결혼하려고. <laughs> 이거 어머니한테 사실 확인 검증 안 된 것 같은데? 지난주에 생일 케이크 먹어요? 네, 케이크 먹었어요. 미역국도 먹었어요. Have you had a dinner? Mm, not yet. I think maybe at, maybe on the airplane? 오빠가 점해주실 때까지 저녁 안 먹을 거임. 저녁은 메추리알 추천. 저녁은 메밀전 추천. <laughs> 저녁은 매 메밀막국수 추천. 언제 가세요? 오늘 가요. 이따가 갑니다. 생일 축하해요, 오빠. 감사합니다. 아, 점점점점. 미안합니다. 메밀막국수 좋아요. 메밀막국수 좋아. 저 면은 다 좋아해요. 뭐하러 가세요? 공연하러 갑니다. 앰비셔스 다 같이 공연하러 가요. 생일 축하했어요. 했어요. 감사합니다. 뭐 신박한 질문 없나요? 신박한 질문.
열 살 연하랑 결혼 가능하시나요? 열 살 연하면 지금 미성년자인데 좀 곤란할 것 같은데요. 송도 오면 신송중 가실 거예요. 오, 신송중 나온 거 어떻게 아시지? 면, 밥, 빵. 면이요. 면이 제일 좋습니다. 그니까요. 피곤해서 쌍꺼풀이 엄청 여러 개 생겼어요. 왜 저러, 왜 이런지 나도 몰라. 수면파하면서 친해진 댄서 고프 형? 니노 형? 약간 이 정도? 다 친해졌어요. 근데 하기 전보다 좀 유독 제가 좀 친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. 쌍꺼풀 몇 살 때 생겼어요? 애기 때부터 있지 않았을까요? 요, 요, 오바, 오바? 갑자기 오바? 왈가왁자? 왁자지껄? 코 피어싱을 하게 된 계기. 그냥 문득 얼굴에 좀 뭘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눈썹이랑 입술이랑 눈밑이랑 코랑 좀 이렇게 후보가 있었는데 코가 제일 무난하게 저랑 어울리는 것 같아서 코를 하게 됐는데 지금 사실 좀 까먹어요. 자주. 있다는 사실을 잊고 삽니다. 별로 막 특별하게 뭐가 있네 이런 느낌은 안 드는데 보시는 분들이 코 피어싱 코 피어싱 하시면 아 저게 되게 눈에 띄는구나 하는 정도. 저는 이제 약간 제 얼굴에 한 몸이 된 느낌이라서 눈밑도 좀 해보고 싶기는 했어. 음, 여기 요런데 이런 데도 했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살짝 있습니다. 흑발 너무 잘 어울려요. 그러니까 뭔가 흑발이 제일 질릴 것 같으면서도 약간 뭐랄까 평범한 것 같으면서도 막상 하면은 흑발이 잘 나은 것 같아요. 사클 노래 전부 중입니다. 시간 어? 또 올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귀여워. 햄스터 부산대. 안녕하세요.